오늘 우리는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교리 중 하나인 삼위일체에 대해 묵상하고자 합니다. 삼위일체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성부, 성자, 성령 세 위격으로 존재하시며 하나의 본질을 가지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신앙입니다. 이는 단순한 이론이 아닌 우리의 구원과 하나님의 관계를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진리입니다. 이 삼위일체 교리가 사 세기 초 아리우스 논쟁으로 인해 큰 위기를 맞게 됩니다. 이때 신앙을 굳건히 지키고 삼위일체 교리를 수호했던 인물 중 한 사람이 바로 아타나시우스입니다. 오늘 우리는 아타나시우스의 신앙을 통해 삼위일체 교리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며 이 교리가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사 세기 초 아리우스라는 신학자가 등장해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일한 본성을 가진 분이 아니며 창조된 피조물이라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그는 성자는 성부보다 낮은 존재이며 피조물로서의 시작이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주장은 당시에 큰 혼란을 일으켰고 많은 성도들의 신앙에 심각한 도전을 주었습니다. 아리우스의 논리가 받아들여진다면 예수님의 신성이 부정되고 그분의 구원 사역도 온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논쟁은 삼위일체 교리의 근본을 뒤흔드는 위기를 만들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일한 본질을 가진 분이 아니라면 우리의 구원 역시 온전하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는 이 위기 속에서 신앙을 수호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 아타나시우스는 삼위일체 교리를 수호하며 예수님의 신성을 확고히 주장했습니다. 그는 성자는 성부와 동일한 본질을 가지신 하나님이라는 믿음을 끝까지 지켰습니다. 아타나시우스는 삼위일체 교리가 단순한 신앙 논쟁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과 직결된 핵심 교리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동일한 본질을 가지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온전히 속량할 수 있었고 그 구원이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는 성부, 성자, 성령께서 한 하나님이시며 우리 구원의 모든 과정에 함께 하신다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아타나시우스는 이 구절을 통해 삼위일체 교리가 성경에 뿌리 내린 진리임을 변호했습니다. 삼백이십오 년에 소집된 니케아 공의회에서 아타나시우스는 아리우스의 주장을 반박하며 예수님의 신성과 삼위일체 교리를 지켜냈습니다. 이 공의회는 성자는 성부와 동일한 본질을 가지신 하나님이라는 니케아 신조를 통해 삼위일체 교리를 확립하게 됩니다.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중요한 기둥이 되었으며 오늘날까지도 삼위일체 교리는 교회의 정통신앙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교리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 성부로서 창조하시고 성자로서 우리를 구원하시며 성령으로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분임을 고백하게 합니다. 삼위일체 신앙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지를 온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삼위일체 교리는 단순히 고백하는 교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신앙과 삶에 깊은 의미를 부여합니다. 첫째, 삼위일체 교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르쳐줍니다. 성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셨고 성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셨으며 성령께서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십니다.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 믿음을 굳건히 세워나갈 수 있습니다. 둘째, 삼위일체 신앙은 우리가 예배할 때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우리는 성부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아가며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예배합니다. 삼위일체 신앙은 우리의 예배와 일상의 중심에 있어야 합니다. 셋째, 삼위일체 교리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깊이 이해하게 해줍니다. 예수님이 성부와 동일한 본질을 가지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십자가 희생은 우리의 죄를 완전히 속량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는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 안에서 날마다 새롭게 하십니다. 아타나시우스의 신앙과 삶은 오늘날 우리에게 깊은 교훈을 줍니다. 그는 교회가 혼란에 빠졌을 때 끝까지 삼위일체 신앙을 지키며 교회의 기둥을 세웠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는 다양한 신앙적 도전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위일체 신앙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며 그분의 구원 역사를 굳건히 지켜나가야 합니다. 또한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교제를 날마다 깊이 경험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 속에서 그분의 임재를 더 깊이 체험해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와 예배, 삶의 모든 순간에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하심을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삼위일체 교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부로서, 성자로서, 성령으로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셨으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타나시우스가 혼란 속에서도 신앙을 지켰듯 우리도 오늘날 신앙의 도전을 이겨내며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야 합니다. 삼위일체 신앙은 우리의 구원뿐 아니라 우리의 일상 속에서 매일매일 살아가야 하는 진리입니다. 우리는 그 진리를 굳건히 붙잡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결단해야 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임재와 인도하심 속에서 더 깊은 신앙의 삶을 살아가도록 결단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타나시우스를 통해 삼위일체 신앙을 지켜주시고 그 진리가 오늘날까지 전해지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심을 믿고 의지합니다.
이 신앙을 굳게 붙잡고 우리의 삶 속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